투어스, 일 대표 축제 참석, 뜨거운 청춘 열기 전한다. 디스패치는 구민지 기자, 투어스가 일본 연말 대표 축제 무대에 오른다. 투어스는 오는 십이월 이십칠일 일본 도쿄 마쿠하리 메세에서 열리는 카운트다운 재팬 이십육분의 이십오, 카운트다운 재팬 이십육분의 이십오에 초청됐다. 카운트다운 재팬은 이천삼 년부터 시작된 일본 연말 최대 규모의 실내 페스티벌로 지난해 약 십육만 명 관객이 이 축제에 다녀갔다. 올해는 투어스를 비롯 아시안 쿵푸 제너레이션, 오버월드, 바운디, 크리피 너츠 등이 라인업에 포함됐다. 다채로운 무대를 예고했다. 투어스는 지난달 일본 대형 록 페스티벌 록인 재팬 페스티벌 이천이십오, 락인 재팬 페스티벌 이천이십오에도 참석해 인기를 입증했다. 투어스는 올여름 일본에 데뷔했다. 전국 여섯 개 도시 십삼 회 투어를 진행했다. 청춘을 대표하는 건강한 매력을 지닌 K-팝 기대주로 각인됐다. 지난 칠월 발표한 데뷔 싱글 하지메마시테는 누적 출하량 이십오만 장 이상을 기록. 일본 레코드 협회 골드디스크 플래티넘 인증을 받았다. 이뿐 아니다. 지난 십삼 일 발표한 신곡 Overdrive는 일본 라인뮤직 K-팝 톱 백 차트에서 이틀째 시월 십사일에서 십오일 일 위를 유지했다. Overdrive 뮤직비디오는 한국과 일본 유튜브의 일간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 순위권에 들었다. 투어스는 한일 양국에서 주목받았다. 한편 투어스는 금일 엠넷 엠카운트다운에 출연한다. 관계자는 투어스 표 청량에 박력을 더해 뜨거운 청춘 열기를 전한다고 귀띔했다.